또 끝나고 드론쇼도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공주님들이만 나오고.
안녕하세요. 저는 소유하고 싶은 여자 이소유고요.
이상하게 똑똑한 남자 이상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우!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2024 성남 페스티벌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조금 더 특별한 디즈니 리즈데이와 함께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음. 오!
이 페스티벌 군데군데 보니까 디즈니 캐릭터와 다양한 체험 부스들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실제로 내가 맨날 걷던 공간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뿅 하고 오늘 문화예술을 마음껏 느끼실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어서 저는 오늘 특별한 이 축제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저쪽에 뭐 AI, tech, 4차 산업 관련된 부스들도 있더라고요.
어. 네, 이번 축제는 첨단 기술과 예술이 공존하는 융복합 예술 축제입니다.
어, 어쩐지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역시나. 그쵸?
아까 어- 로봇이 춤을 추던데요?
쉽게 다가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도 이 페스티벌을 즐겨야 되잖아요.
느껴봐야죠.
한번 들- 느끼러 가시죠.
좋습니다. Go! Wow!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시.
어, 엘사다, 엘사! Let it go!
어, 어 지금
백설공주도 있어. Let it go! 제가 또 되게 좋아했어요.
엘사를요?
네. 오! 여기 또 책 읽을 수 있는 공간, 디즈니 Read Zone이 있는데,
맞아요. 여기는 디즈니 작품들이 실제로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오셔서 읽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니까 공주님하고 책 한번 읽고 있는데 한번
어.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랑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공주님?
네.
와!
와!
안녕하세요. 승아예요.
몇 살이에요?
나는 세살이에요.
세 살.
아, 잘했어요.
대사!
어떤 공주예요?
백살공주요.
역시나.
백설공주예요.
사실 여기 탄천교 주변인데 평소에도 탄천교 좀 와보신 적 있으세요?
뭐 옛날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산책하거나 자전거 타거나 이럴 때 예, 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승아는 처음 와봤어요, 여기?
네.
음, 와보니까 어때요?
어, 공주 맞아요.
실제로 공주님 보니까 예뻤어요?
네.
승아 공주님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또 오늘 디즈니랑 함께하는 축제이기 때문에 또 어린이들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부스도 체험해 보시면서 좋으셨어요?
또 끝나고 드론쇼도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공주님들이만 나오고.
맞아요.
저희가 이제 퀴즈를 진행해 볼 건데요.
음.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습니다. 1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볼펜, 커피, 파스타, 상품권과 공연 티켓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품권.
몇 단계 도전을 해보실까요, 아버님?
승아야 몇 단계 할래? 상품권이 4단계였어. 4단계 해볼까?
네.
어, 4단계 해볼, 해볼게요.
그러면 문제 나가겠습니다.
네.
성남 페스티벌을 주최한 성남문화재단에 관한 문제인데요. 성남문화재단의 직원 수는
어.
152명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승아 O야 X야? O?
응.
O?
응.
150면 좀 많아 보이는데 뭐 힌트가 있나요?
저는 승아가 참 똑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승아가 참 똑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O를 하겠습니다.
아. 정답은 O라고 말씀하셨고요. 정답은요?
정답은 O입니다.
우와 맞췄대 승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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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와! 정말 똑똑한 백설공주님이.
어머 공주! 오!
아, 놀랐어, 놀랐어.
공주님이 신나서
괜찮아 일로 와.
자, 그러면은 우리 승아와 아버님께 3만원 상당의 상품권을 증정해드릴게요.
짜잔!
어?
감사합니다.
또 큰 소리
야!
아이고, 아이고,
저 큰 소리라.
잘한다.
백애니원.
어, 귀여워!
아니 얘는 인사이드 아웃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떤 캐릭터 가장 좋아요?
저는 또 기쁨이랑 너무 싱크로율이 똑같지 않을까요?
이 친구는 똑같은데요?
왜 이렇게.
어, 뭔가 에 하는 느낌?
이 공간은 디즈니랑 정식으로 콜라보를 해서 인사이드 아웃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콘텐츠라서 너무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네. 어, 그 직접 들어가 봐도 괜찮아요?
어, 가능한가요?
가보자, 가보자. 와!
또 이런 동심이 있다고요. 여기가 인사이드 아웃 2의 그 기억의 신념이라는 공간을 모티브로 했다고 합니다. 제게 행복했던 기억, 슬펐던 기억, 어머 누구세요?
음.
<laughs> 기뻤던 기억 이런 것들을 또 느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몽롱, 몽롱.
이게 어렸을 때 기억들이 다들 있지 않으십니까? <gasps> 잠시나마 뭔가 그 기억들의 조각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작은 작은 체험 부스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응?
아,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성남문화재단에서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성남문화예술재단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어!
아, 예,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멋진 분들이 런닝을 또 뛰고 계시는데 요즘 또 런닝 대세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부천에 살고 있는 이준호라고 하고요.
저는 분당 여기 정자동 쪽에 살고 있는 오수비라고 합니다.
아, 실제로 오늘 두 분은 사실 데이트도 데이트지만은 런닝 하시는 거 맞죠, 오늘?
네,
아, 네네.
평소에 이 탄천교를 그러면은 런닝 트랙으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 걸까요?
네, 그쵸.
네, 거의 매주?
어!
오, 매주요?
네네.
그럼
아니, 그럼 매주 보던 곳이 이렇게 뭔가 축제 현장으로 바뀌니까 좀 감회가 새로우시죠?
네, 네. 어, 네, 이쪽 자주 왔었는데 좀 이렇게 밋밋했었는데 오늘 또 축제를 해서 이렇게 잘 꾸며 놓아주셔가지고
음.
네.
오.
네, 잘 즐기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오늘 두 분 페스티벌 더 즐기실 예정이고,
네,
아, 네.
러닝도 더 뛰시나요, 오늘 혹시?
갔다가 다시 오려고요, 저녁에.
돌아가는 길, 네.
어, 너무 좋다.
너무 좋습니다. 상영관.
오, 엄청 크게 디즈니를 상영관을 또 시간대별로 디즈니를 볼 수가 있어요.
애, 애들이 좋아할 만하네.
아이들이 너무 잘 보고 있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판교동 살고 있는 26살 박세영이라고 합니다.
와, 세영님.
아, 세영님.
오.
네.
혹시 요 행사가 어떤 행사인지는 알고 계실까요?
오, 성남에서 주관하는 페스티벌, 주민들을 위한 페스티벌로 알고 있기는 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주민으로서 뭔가 뿌듯하고 또 내년에도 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야, 좋은 말씀까지.
아. 세영님은 본인이 이렇게 살면서 일상생활에서 예술이라는 거를 많이 느끼시고 사시는지.
네. 아, 저는 원래 예대를 나와가지고, 예대를 나와가지고, 조금, 저는 사진 전공했어요.
오, 어떤 거 전공하셨어요? 사진!
네.
오,
아, 진짜 이 성남 시민분들이 진짜 예술에 대한 생각이 정말 뛰어나신 것 같아요.
예술이. 오!
그럼,
그러면 오늘 퀴즈를 맞추셔야 되는데 저희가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상중하 중에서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하는 좀 그러니까 중으로.
중으로 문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단계 문제입니다.
음, 올해 성남 페스티벌을 주관한 곳은 바로 성남문화재단인데요. 올해로 창립 20주년을 맞았습니다. 자, 그러면 창립 연도는 몇 년도일까요?
오. 자, 올해 20년, 20주년이 된 성남문화재단 창립연도는 언제일까요?
다 말해드렸습니다.
5, 4, 3,
주관식입니다.
2005년입니다.
3.
2005년입니다. 아니에요? 맞지 않아? 20주년이라.
남자친구의 입이 떡 벌어지셨고.
그러니까 이 계산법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내가 지금 속고 있는 건가?
아, 2004년. 맞나요?
2004년
2004년 맞나요? 2005년 아닌가요?
2004년인 것 같아요.
확실하십니까?
네, 2004년.
자,
어떡해.
정답은요? 2004년 정답입니다. 와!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저도 놀랐습니다.
남자친구가 저까지 가셨습니다.
어렵지가 않았거든요. 아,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소연님, 오늘 이 성남 페스티벌에서 함께 즐겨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제가 또 자연을 사랑하거든요.
음.
또 자연에서 이렇게 축제 속에서 인터뷰를 하니까 너무 즐겁고 이제 엔딩이면 저는 좀 더 놀다 가도 되나요?
자, 또 제가 소연님도 지키러 가야 되니까 잠깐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로 재미있게 풀어보는 알쏭달쏭한 문화예술 탐구 영역 문재아.
문재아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가자! 가자!
하나, 둘, 셋.